자, 2장 2편 7장 라멘 아치와 케이블입니다. 아치와 케이블에 대해서 보통 하고 라멘에 대해서는 안 하는데요. 라멘도 중요하기 때문에 라멘도 같이 넣습니다. 라멘, 아치, 케이블입니다. 예, 라멘이란 것은 생김새가 이렇게 생겼고요. 라멘 1층 프레임, 1층 골조 구조입니다. 1층 골조. 그래서 라멘 교도 있고요. 1층 이렇게 교량처럼 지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1층 건물도 있습니다. 예, 이거를 골조라고 부르고 라멘이란 단어는 아마도 독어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RHAMEN. 예, 라면처럼 보이죠? 라면. 예, 일본말로 라면을 라멘이라 부르니까 예, 라면이랑 헷갈립니다. 두 번째 배울 것은 힌지, 아치, 라멘, 내부 힌지입니다. 아치 형태에서 배우는데요. 아치는 어떻게 배우냐면은 이 챕터가 조금 바뀌어야 될 것 같네요. 그런데 이렇게 챕터를 넣네. 한꺼번에 넣어가지고 먼저 힌지에 하고 그 다음에 케이블 3장하고 4장이 바뀌어야 될 것 같긴 한데 나중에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첫 번째 수업하고 두 번째 수업할 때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치는 뭐냐면 이렇게 생긴 걸 아치라고 해요. 아치. 옛날부터 불국사에 가다 보면은 이렇게 생긴 교량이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로마 시대 때 지은 수로, 사람이 문화생활을 하려면 물이 필요합니다. 근데 물이 도시하고 물하고는 되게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런데 로마 시대 때 그 굉장히 큰 도시에 목욕탕도 있어야 되고 화장실도 있어야 되고 해야 되는데 물을 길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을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길어 오려면은 이렇게 수로가 필요합니다. 물에 관한 도로. 수로를 어떻게 지었느냐 라고 하면 이렇게 밑에 아치를 해서 교량을 지었습니다. 아치가 아직도 남아있죠. 예. 아치가 그만큼 돌로 지은데도 돌로 지을 수 있고 돌로 지을 수 있는 가장 어떻게 보면 완벽한 구조 중에 하나입니다. 돌은 압축을 받으니까 인장을 못 받으니까. 그리스에 가보면은 파르테논 신전이 있습니다. 파르테논 신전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지금 남아있는 거 보면은 보는 다 날아가 떨어지고 기둥만 남아있어요. 왜냐하면은 돌로 만들었기 때문에 압축력을 견디는 기둥은 남아있는데 휨, 인장을 받을 수 있는 보는 다 사라졌습니다. 불국사, 오랜 몇천 년이 됐지만은 그 불국사 돌다리 남아있는 이유가 압축을 받는 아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대가 바뀌면서 압축뿐만 아니라 인장을 받을 수 있는 재료가 개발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인장을 받을 수 있는 재료, 아치는 압축만을 받는데 인장을 받을 수 있는 재료가 개발됐고 그것을 사용해서 만든 것이 케이블 형상의 어떤 구조물입니다. 자, 아치를 뒤집어 놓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아치가 압축만을 받는 데 비해서 케이블은 인장만을 받습니다. 인장. 예. 그러면은 예전에는 인장을 받는 재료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인장을 받을 수 있는 재료를 개발해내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간단한 것은 고무줄이고요. 고무줄. 근데 고무줄로는 많은 것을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무줄 대신에 쇠선, 철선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고무줄을 쓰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철선을 쓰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센 선, 우리가 피아노 선이라고 부르는 고강도 케이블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피아노 선. 예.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장대교량에 쓰이는 이러한 케이블들은 굉장한 고강도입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우리가 콘크리트가 받을 수 있는 수치를, 강도를 최대한 받을 수 있는 걸 40이라 그러고, 단위는 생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헷갈리니까 메가파스칼 40 정도인데 쇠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수치는 400이라 그랬습니다. 예. 그런데 케이블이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수치는 이거의 5배 혹은 2000까지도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예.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걸 2000까지 받을 수 있을까 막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얕은 실을 가지고 막 짜서 넣기도 하고요. 그래서 strand처럼 나중에 이게 케이블 형상이 있습니다. 그렇게 짜서 넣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시대가 발전해 왔었고요. 그래서 요거를 7장 3절, 7장 4절을 좀 바꿔가지고 라멘을 배우고 그 다음에 아치를 배우고 그 다음에 케이블을 배우는 식으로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케이블이란 것이 굉장히 중요한, 수업 시간에 전화 막 받아서 미안합니다. 끄고 해. 그래서 요것은 이렇게 라멘, 힌지, 3절, 5절, 6절의 케이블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라멘, 케이블과 아치 들어갑니다. 이렇게 생긴 게 라멘입니다. 라면처럼 생긴 게 아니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러한 구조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이런 건 단층 건물일 수도 있고요. 단층 건물, 우리가 공장 건물일 수도 있고 이렇게 했습니다. 위에 고정 하중이 있고, 이런 경우에 뭐를 구하라? 반력을 구하라 입니다. 반력을.
자, 반력을 구하는데 먼저 자유물체도를 그리고, 자유물체도는 얘가 자유롭기 때문에 떠다닌다고, 이 하중에 의해서 밑으로 흘러내린다고. 그럼 요것을 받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왜? 정역학이니까, 고요한 상태로 멈춰 있는 상태니까, 고요할 정자니까. 멈춰 있다는 얘기는 X방향의 힘이 합력, Y방향의 힘이 합력, 제자리에서 뱅글뱅글 돌지 않는다라는 조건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요 세 가지 조건을 동시에 풀면은 요걸 평형이라 그러죠. 이퀄 표시가 있으니까. 예, 영화 제목 있잖아요. Equilibrium이라는 평형이란 뜻입니다. 이런 평형이 세 가지가 있으니까 세 가지 이렇게 평형이 있는 것을 가지고 방정식이라고 그러고 방정식을 equation이라고 그럽니다. 이퀄 표시가 있는 것들은 다 방정식이에요. 이러한 세 가지 방정식을 동시에 푼다 해서 함께 연속해서 서 있는 방정식, 연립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연립방정식은 방정식이 몇 개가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는 세 개가 있는 거예요. 세 개가 있으면 이게 세 개의 연립방정식입니다. 세 개의 연립방정식은 풀면은 세 개의 미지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y equal 4라는데 여기서 x, y 값이 뭐야? 라고 그러면 신들도 몰라요. 1이, 얘가 x가 1이면 y가 4잖아요. 그런데 x 마이너스 y equal 0 이라는 게 두 개의 방정식이 있으면은, 두 개의 연립 방정식이 있으면 x equal 2, y equal 2라는 값을 정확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개의 미지수, 모르는 수가 있으면은 두 개의 연립 방정식이 필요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고 있는 반력의 개수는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어요. 그러면 뭐가 세 개가 필요한 거죠? 연립방정식이, 방정식이 세 개가 필요한 겁니다. 만약에 모르는 미지수가 네 개가 있어. 근데 세 개뿐이 없어. 방정식이 못 풉니다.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방정식이 미지수가 두 개가 있어. 근데 방정식이 하나뿐이 없어. 그럼 xy 값이 뭔지 몰라요. 예, 이게 수학입니다. 예, 수학은 우리가 뭔가를 풀기 위해서 사람들이 약속해서 만들어낸 거, 요령이지 이 수학 자체가 목적은 아니에요. 그래서 연립방정식을 풀면은 이러한 반력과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지수의 개수가 3개죠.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이러한 그래서 3개니까 3개를 구할 수 있고요. 저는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세 총이 있는데 총알이 3개가 있다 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총알 하나씩 맞춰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세 마리를. 예, 예. 총알 하나로 두 마리를 맞춰 나가는 것은 신의 영역입니다. 일석이조. 예. 그래서 이것도 문제를 반력을 구하라 라고 하면 풀 수 있는 것이 뭐냐면은 하나, 둘, 세 개가 있기 때문입니다. 평형 방정식으로 풀 수 있다는 얘기예요. 등분포 하중이 작용하니까 좀 더 복잡하다고요? 그럼 앞에 문제하고 뭐가 다르냐고요? 등분포 하중은 요거를 가지고 하나로 나타낸다. 어떻게? 6 곱하기 가로 5 하면 30으로 요거를 합력입니다. 어떤 사람은 점선으로 나타내고 어떤 사람은 이런 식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요게 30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나타내요. 점선으로 30. 합력이란 뜻입니다. 구분해 주기 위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타낸 거죠. 얼마라고요? 요것은 3대 4대 5니까 3, 4, 요 길이는 5죠. 그죠? 5 곱하기 4니까 20이란 뜻입니다. 자, 기사 문제도 이런 문제가 계속 나왔고요. 자, 아치입니다. 아치. 예, 요것도 아치인데 아치가 어떤 형태로 됐냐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문제하고 다르게 우리가 풀어야 될, 구해야 될 미지수란 것은 아직까지 알지 못하는, 알고 있는 수가 아니란 얘기예요. 아직까지란 뜻이에요. 라는 수입니다. 예, 영어로는 어떻게 쓰냐면은 알고 있다라를 know라고 씁니다. 예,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는 하고 하는 건 known이라고 합니다. 나 이미 알았어. 과거 형태 써가지고. 근데 아, 그렇지 못해. un입니다. unknown. 아, 그래서 미지수를 unknown이라고 부르고요. 미지수의 개수가 여러 개면은 S자를 씁니다. Unknowns라고 씁니다. 자, 그래서 미지수가 하나, 둘, 셋, 넷. 제가 쓰는 용어들은 미지수라든가 unknowns 이런 것들은 우리가 자꾸 반복해서 듣다 보면은 귀에 인이 백지입니다. 도장 인자. 자꾸 듣다 보면은 익숙해집니다. 처음에는 뭐 이런 단어가 다 있어 라고 하지만은 왜냐하면 일반 사람들이 쓰지 않은 단어들이니까 익숙해져야 됩니다. 미지수가 4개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고려했던 평형방정식은 3개뿐이 없어요. X방향의 힘의 합력은 0, Y 방향의 힘의 합력은 0. 그 다음에 임의의 점에서 모멘트 값은, 임의의 점이라는 것은 여기서 모멘트, 여기서 모멘트, 여기서 모멘트 아무 점에서 잡아도 되는 거예요. 값은 0. 이 세 개인데 미지수가 4개야. 그러면 좀 전에 봤듯이 풀 수가 없는 거죠. 예, 풀 수가 없다라고 해서 이런 것을 이제 풀 수 있게 만드는 것은 어떻게 하냐면 방정식이 하나 더 필요해요. 그럼 어떤 방정식이 필요할까? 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만들 수 있는 방정식을 뭐 만드냐면 가운데 조건이 더 들어가야지 이걸 만들 수 있어요. X 방향으로 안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 방정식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Y 방향으로 얘가 안 움직이고 있으니까 고요하게 가만히 있으니까 이 방정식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자리에서 뺑글뺑글 돌지 않으니까 이 방정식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조건이 성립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어떤 방정식을 뭐 만들 수 있을까? 문제는 풀라고 나온 건데 문제를 못 푸는 문제 아니야? 라고 했는데 풀라고 조건을 하나 더 줬습니다. 어떤 조건을 줬냐면 가운데 지점이 힌지다. 예, 가운데 지점이 힌지다. 내부 힌지다. 예, 내부 힌지란 것은 어떻게 되는지 지난번에 보여줬죠? 이렇게 아치가 올라가 있는 형태입니다. 요 가운데가. 요게 C점입니다. 예, 가운데 힌지, 핀으로 연결돼 있으면은 보통 이렇게 핀으로 연결돼 있으면은 이렇게 핀으로 연결돼 있는 같은 형태인데요. 그러면 모멘트를 못 받습니다. 모멘트를 주게 되면 얘가 저항하지 못해요. 예, 저항하지 못해요. 모멘트 값은 빵이다 라고 합니다. 모멘트를 받을 수가 없다는 게 휘지 않는다. 그냥 돌아갈 뿐이에요. 저항하는 게 없어요. 그냥 술술 돌아가요. 그러니까 내부에 힌지 있으니까 요거를 C점에서 힘의 합력은 0이다 라고 잡으면은 모멘트 C equal 0이라 잡으면은 요 세 번째 식하고 똑같은 식이 돼버려요. 예, 똑같은, 왜냐면 임의의 점에서 모멘트 값은 0이다 잡아가지고 이 방정식을 풀었는데 요게 세 번째 식인데 C점에서 모멘트를 잡으나 A점에서 잡으나 B점에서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다른 구조물을 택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반쪽짜리 구조물을 선택해가지고 요 구조물은 전체 구조물하고 다르잖아요. 그죠? 요 구조물의 C점에서의 모멘트 값은 0이다 라는 새로운 방정식 하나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요 네 개를 풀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연립 방정식을 했는데 손으로 막 푼다 라고 하면은 틀립니다. 예, 왜요? 공학용 계산기를 사용하세요. 공학용 계산기는 두 가지 기능이 됩니다. 삼각함수, 사인과 코사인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삼각함수, 탄젠트 요 값이 들어갈 수 있고, 공학용 계산기, 일반 여러분들 슈퍼마켓 계산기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더 들어갈 수 있는 게 뭐냐면 연립방정식을 풀 수가 있습니다. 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연립방정식을 풀 수 있는 기능을 모른다 라고 하면은 자기가 갖고 있는 공학용 계산기를 슈퍼마켓 계산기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기능이 어디 있는지 한번 보세요. 그게 있어야지 공학용 계산기입니다. 그래서 좌측 구조물의 평형만을 고려해서 방정식을 하나 더 만든 거예요. 좌측 혹은 우측 구조물만을 고려해서. 예, 그래서 문제들을 이렇게 해서 요 같은 경우는 아치를 풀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여기가 롤러기 때문에 반력이, 수평 반력이 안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수평으로 하중을 주게 되면은 그냥 밀려버려요. 반력이 안 생겨요. 따라서 반력의 개수는 3개뿐이 없다. 그럴 때는 이러한 뭐 좌측 구조물만의 방정식이 3개만 있으면 된다. 그런데 이렇게 밑에가 아치 형태로 됐다. 둘 다 아치일 때는 반력이 2개가 발생한다. 그래서 합해서 4개의 반력이 필요한데 4개의 반력을 풀려면은 방정식 3개만으로는 부족하다. 따라서 방정식이 하나 더 필요해야 되는데 반으로 잘라가지고 요놈 혹은 이놈에서 평형 방정식을 쓴다. 그런데 이놈을 쓰는 게 더 좋다. 이놈에서 평형 방정식 쓰면은 요 하중에 있어 돌아가는 힘까지 계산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요 좌측 구조물에 대해서 평형 방정식을 쓰게 되면은 요 두 개의 힘만 고려하면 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아, 요 사람은 우측 구조물에 썼네. 이 사람이 누구죠? 예, 제가 그렇게 만들었네요. 예, 우측 구조물에 대해서 썼네요. 예, 여러분들 나중에 문제를 푸는 요령이 생길 겁니다. 요령이 생기면은 이거는 그냥 예로 나타낸 것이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풀라라고 얘기한 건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이 나중에 요령이 생기면은 어떻게 하면 좀 더 빠르고 쉽게 풀 수 있을까? 지금 요 방정식을 다 세우고요. 하나, 둘, 셋, 네 개 방정식을 세우고 이것을 손으로 풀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손으로 풀어도 되죠. 왜냐하면 공무원 시험 문제 7급과 9급은 손으로 풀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계산기를 동반 안 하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공학자들은 scientist들하고 좀 다르게 scientist들은 손으로 퍼펙트하게 완전한 세상에서 살고 싶어해요. 근데 공학자들은 계산기를 들고 다니면서 이 세상에서 살고 싶어 합니다. 네, 그래서 힘의 평형에 대해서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기사 문제들 여러분들 쭉 풀어보면 됩니다. 기사 문제 똑같은 문제 계속 반복되고 있고 그 다음에 한 번도 거르지 않습니다. 기사의 매회에 꼭 나오는 문제예요. 네, 대부분 나옵니다. 그리고 공무원 시험 문제 9급에도 꼭 나오는 문제예요. 이 문제랑 여러분들이 이 문제랑 다르다라고 생각한다면은 문제의 원리를 모르는 거예요. 이 문제하고 아치는 같은 형태예요.
가운데 힌지가 있죠. 내부 힌지. 예, 그래서 문제를 풀면 되고요. 요것도 좀 전에 라멘하고 같은 형태예요. 다만 우리가 힘의 합력을 구해줄 때 이것 전체의 힘의 합력을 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요걸 두 개를 나눠 가지고 힘의 합력을 두 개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힘의 합력을 구하는 목적은 뭐냐? 라고 했을 때 힘의 합력을 구하는 목적은 우리가 반력을 쉽게 구하기 위함이다. 반력을 구하기 위해서 힘의 합력이란 것은 요 등분포 하중하고 동일한 효과를 내는 요런 하중을, 집중 하중을 가지고 계산하면은 훨씬 더 쉬워요. 문제 풀기가. 그래서 문제 풀기 쉽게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반력을 구하는 데 있어 가지고 우리가 이러한 방정식을 써야 되는데 문제를 쉽게 풀기 위해 가지고 합력으로 나타내면 조금 더 쉽다 합니다. 계산하기가 편하다 합니다. 물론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등분포 하중이 작용할 때랑 같은 경우에 동일한 집중 하중이 작용할 때 반력의 크기는 서로 같은데 위하고 아래가, 하지만 처지는 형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서로 다르다. 그럼 반력이 같기 때문에 여기하고 여기하고 위하고 아래가 반력이 같기 때문에 이러한 등분포 하중을 등가의 합력으로 치환을 해서 반력을 구한다. 반력 구할 때만 합력을 쓰는 거예요. 하지만 처짐을 구할 때 이럴 때는 등가로 치환하면 안 돼요. 그러면 눈물 흘리게 돼요. 마음이 아파져요. 482i분의 PL 3승이고요. 델타 값은 가운데 최대 처짐. 이거를 다음 주에는 변위 구하는 방법을 배울 텐데요. 기본적인 것들은 외워둔 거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공식 외우기가 되게 힘들어요. 384 EI분의 이 델타 가운데점에서의 변형량이 5 W L의 4승이라는 공식입니다. 요 공식하고 요 공식을 외우면은 이제 하산할 때가 된 거예요. 예. 또 공식 하나를 더 외운다 라고 하면 다이빙대에서 P가 가해줄 때 요 델타 값은 3EI분의 PL 3승이다. 예. 요 공식을 우리는 외우는 게 훨씬 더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원리를 따지는 것보다. 외우는 것들은 머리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많은 것들을 집어넣을 수가 없습니다. 예. 우리 머리는 하드디스크를 많이 사용해야지, 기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야지, 램 메모리를 많이 사용하면은 사라져버려요. 램 메모리는 휘발성이기 때문에 날아가 버립니다.
같은 문제들이 계속 반복되죠. 이렇게 반력을 구하라, 뭐 D점에서의 휨 모멘트의 크기를 구하라. 반력을 구하고 난 다음에 D점에서의 휨 모멘트를 구합니다. 예. 이 휨 모멘트 처짐이 큰 데는, 처짐이 크게 발생하는 데는 휨 모멘트도 크게 발생한다. 그래서 휨 모멘트를 구할 때 합력을 쓰면 안 된다. 여기서 예. 실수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문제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조금 특이한 문제도 나오네요. 공무원에는. 예, 다음과 같이 공무원 9급 문제에 이런 문제도 나옵니다. 예, 이번까지 전화 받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같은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이 문제 봤을 때, 아, 문제 첫 번째 보고 느끼는 건 포기하자. 예. 그런데 시간이 남어. 왜냐하면 문제를 보통 푸는데 1분씩 주는데 여러분들이 아는 문제를 풀게 되면은 한 보통 30초면 풀 수가 있습니다. 풀어봤던 문제들은. 예. 그럼 나머지 30초 시간에 뭘 할까? 아, 포기한 문제를 도전하게 됩니다. 예. 포기한 문제를 도전할 때 제일 처음에 문제가 처음 보는 문제다 라고 했을 때는 제일 첫 번째 절차를 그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절차를 따라가고 우리가 에서 늘 같은 생각으로 하는 것이 자유물체도를 그리고요. 무조건 자유물체도를 그려야 돼요. 자유물체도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지지점을 띄어내서 구조물을 자유롭게 만든 상태예요. 자유물체도를 그리고 두 번째 힘을 다 나타내고 자유물체도 위에서가 힘, 아래 힘들 다 나타내고 자유물체에다가 외력을 표시해주고 세 번째 힘의 평형을 해서 지지점이라든가 이런 데 발생하는 반력을 구한다. 네, 반력을 구한다. 이 절차를 가지고 이 문제도 그대로 적용을 하는 겁니다. 처음 보는 문제도. 예, 처음 보는 문제가 두렵죠. 자, 계속 나갑니다. 똑같은 문제들이 하기 때문에 제가 문제를 풀지 않겠습니다. 반력이 3개죠. 4개죠. 4개니까 여기에 관한 조건을 하나 더 이용해야 된다. 예. 그런데 전체 구조물에 대해서 C점에 관한 모멘트가 0이다라는 걸 이용하면은 다른 것들 A점에서의 모멘트, D점에서의 모멘트, E점에서의 모멘트하고 다를 바가 없다. 그래서 구조물을 분리시켜 가지고 다른 구조물에 대해서 모멘트 평형을 이용해야 된다. 자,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10시, 11시 5분까지 다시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